안녕하세요. 강남주식쌤입니다. 10월 12일 월요일 저녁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하이투자증권의 서울반도체, 삼성증권의 LG디스플레이 두 종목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서울반도체는 며칠 전에 좀 레포트 나왔던 종목인데 추가적으로 또 나왔습니다. 서울반도체 새로운 성장 국면 진입이다. 미니 LED는 새로운 성장의 기회. LED 산업은 중국발 공급 과잉으로 지속되었던 업황 침체기를 지나 점진적인 성장 국면을 맞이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된다. <clears throat> 내년 코로나19 사태의 점진적인 정상화와 자동차용 조명 및 디스플레이, 미니 LED 디스플레이 등의 새로운 시장 창출 효과로 LED 수요가 안정적으로 뒷받침될 경우 근본적인 LED 산업에 대한 업황 개선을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2021년 동사의 실적은 매출액이 1조 2,700억, 한 9% 증가될 걸로 예상을 했고요. 영업이익은 829억, 23% 증가될 걸로 예상을 한다고 합니다. 2021년 LED 수급 개선 가능성 기대, 투자 의견 buy로 상향을 했고요. EPS도 상향, 목표 주가도 24,000원으로 33% 상향했습니다. 투자 의견, EPS, 목표 주가 전부 다 상향 조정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하반기를 기점으로 뚜렷한 실적 개선세가 나타날 것으로 예상된다. 올해 하반기를 기점으로 개선세가 보일 걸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동사에 대한 비중 확대 의견을 추천한다. 그리고 최근에 목표 주가 변동사항을 보면은 2020년 4월 29일 15,000원, 7월 30일 18,000원, 이번에 24,000원으로 상향 조정됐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LG디스플레이, 숨통이 트인 디스플레이. 목표 주가 19,000원으로 상향 조정했고요. EPS도 상향 조정, 투자 의견 buy로 상향 조정. 이것도 목표가 EPS, 투자 의견 전부 다 상향 조정했습니다. 하반기 LCD 패널 수급이 양호하고 OLED 가동률 개선이 손익에 긍정적이다. 공급 구조조정 지속과 IT와 TV 패널 수요 선순환으로 당분간 수급이 우호적이다.
3분기 흑자 전환, LCD 업황 개선과 OLED 가동률 개선, 3분기 매출은 6조 7천억, 영업이익은 855억 원으로 7개 분기 만에 흑자 전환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된다. 7분기 만에 흑자 전환이 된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태블릿과 모니터 등 TV용 패널 pent-up 수요 강세에 따른 수혜에다 TV 패널 사업도 광저우 OLED 팹이 3분기 ramp-up을 지속해 9월 말까지 6만 장을 채울 것으로 예상한다. OLED 패널, TV 패널 매출 비중은 LCD를 넘어선 것으로 보인다. 한편 POLED는 북미 고객사양 6.1인치 패널 공급 시작으로 E6 월 30K capa가 풀가동되면서 하반기 수익성에 도움이 될 것이다. 6.1인치 패널 공급을 시작으로 해서 수익성에 좀 많이 도움이 될 걸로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추정 실적을 보면은 올해 매출액이 22조 8,520억, 영업이익은 3,500억 적자입니다. 작년 대비해서 작년에 1조 3,590억 적자에서 큰 폭으로 적자폭이 좀 줄어들고 있고요. 그리고 2021년도 매출액은 24조 4,100억, 2022년도도 23조 7,600억, 내년을 기점으로 해서 내년에 1조 원가량 흑자가 날 걸로 지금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후년에도 9,290억 흑자 예상되고요. 그래서 올해를 기점으로 해서 올해 적자폭이 대규모로 좀 감소하면서 올해도 지금 실적이 좋아지고 내년에 후년은 플랫하게 지금 가고요. 그래서 올해 기점으로 해서 실적은 많이 좋아질 걸로 예상이 됩니다. 종목에 대한 건 이것으로 마치고요. 그리고 최근에 외국인들이 며칠간 순매수를 보이고 있는데, 순매수 보이는 근본적인 원인은 최근에 환율을 보면은 9월 29일 4원 빠지기 시작해서 연속 지금 6일째 큰 폭으로 환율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화가 초강세를 지금 보이고 있는데, 1173원에서 불과 며칠 사이에 1146원으로 환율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외국인들이 주식 투자와 아울러서 환차익까지 같이 노리고 들어오는 자금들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지난주 수요일 일단 21선 지금 돌파한 이후에 목요일 옵션 만기일에도 짧은 음봉이긴 하지만은 전체적으로는 21선 위에서 시장이 일단 형성되고 있습니다. 외국인 매수도 꾸준하게 지금 이어지고 있고, 최근에 보면은 10월달 들어와서 이 10월 5일부터 5일, 6일 1000억대, 1700억, 1700억, 10월 7일 날만 970억 매도했고, 옵션 만기일 10월 8일에 7600억 매수했고요. 그리고 오늘도 1396억 매수했습니다. 그래서 예전 같으면은 외국인들이 매수할 때 기관 매도가 많이 나오면서 도리어 지수 상승을 발목을 잡았는데, 지금은 보면은 오늘 기관이 같이 844억 매수를 같이 했습니다. 그리고 업종별로 보면은 오늘 전기전자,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대규모로 지금 매수해서 한 3186억 외국인들이 매수했고요. 그리고 기관도 마찬가지로 876억 전기전자 매수했고, 유통업 쪽에 558억 매수, 화학 340억 매수 했습니다. 반면에 개인들은 전기전자 4천억 매도했고, 나머지 전업종에 걸쳐서 소폭씩 매수했습니다. 운송장비 900억 매수. 그리고 코스닥 쪽은 개인이 2천억 매수하고 외국인 기관이 200억, 1,500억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코스닥 쪽은 IT나 소프트웨어 쪽에 개인들 매수가 좀 돋보였고요. 한 1200억 정도 매수했고, 그리고 제조 쪽에 820억 매수했고요. 오늘 외국인들은 오전 시작하면서 한 400억 정도 매도를 보이다가 하루 종일 꾸준하게 매수해서 1384억 매수로 마감이 됐습니다. 시장 차트가 일단 지난번 8월, 9월 고점이 지금 낮아진 상태고 저점도 약간 낮아진 상태고, 현재 상태는 지금 방향성은 추가적으로 방향이 추가로 더 올라갈지 아니면은 여기서 내려갈지 방향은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현재 여건으로 보면은 21선 위에 지금 돌파시켜 놓고 여기서 지금 머물러 있기 때문에 일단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좋은 여건은 지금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외국인과 기관들의 수급 구조가 좋아지고 있어서 추가적인 지수 상승 쪽으로의 가능성이 좀 더 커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오늘 업종별로 보면은 코스피 200 종목 중에서 제일 많이 오른 종목이 GS리테일 한 10% 정도 올랐고요. 그 다음에 코스맥스가 한 8%, 강원랜드가 7%, 롯데쇼핑이 한 5%, 신세계, 한국콜마, 코웨이 이런 게 5%씩 올랐고요. 그리고 셀트리온 같은 게 4%, 대한항공 4%, 롯데하이마트가 5%. 그래서 골고루 이런 종목들이 좀 올랐고, 시장이 좀 더 우호적인 상황으로 지금 조금씩 변하고 있어서 일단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은 현재 상태에서 지수는 일단 2450을 향해서 추가적으로 좀 반등이 좀 나올 수 있는 그런 여건입니다. 현재 2400에서 2450 사이에서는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듯이 못 올라가고 탄력이 떨어지는 종목 중심으로 해서 일단 20%나 30% 정도는 현금 보유를 좀 하는 게 좋다. 시장의 불확실성이 선거 앞두고 아직도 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좀 안정적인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일단 20, 30% 좀 현금화에 좀 주력하고, 최근에 꾸준하게 레포트가 반복적으로 나오는 종목들, EPS, 목표 주가, 투자 의견 이런 게 상향되는 종목 최근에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 중에서 선별해서 일단 그 종목들은 일부 그쪽으로 교체 매매를 하든지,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좀 더 홀딩해도 괜찮고, 그리고 이제 못 가는 종목들은 일단 교체 매매보다는 20, 30% 현금화 해놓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